그 연하장애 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공통적인 증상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환자가 삼키고 나서 목소리가 변할 수 있습니다. 이 원인은 음식물이 목에 넘기고 나서 이물질이 성대에 남을 때에 목소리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식사를 하거나 식사를 하고 나서 기침이 많아진다 할 때에도 연하장애로 저희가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기침은 안 하지만 식사 도중에 심장이 빨리 뛰는 것 같은 그런 초조한 증상을 보인다거나 호흡음이 갑자기 거칠어지면 이때도 저희가 연하장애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닌지 의심을 해볼 수가 있고요. 다른 증상 아무것도 없는데 유독 밥을 먹을 때 한쪽으로 침을 많이 흘린다 하는 경우에는 저희 입술, 혀, 볼, 구강 근육의 조절이 어려워서 침을 흘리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연하장애의 초기 증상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식사는 잘 하신다고 생각을 했는데 반복적으로 병원에서 흡인성 폐렴을 진단을 받으셨다면 이 또한 연하장애 증상으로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.